아이고야, 이게 뭔 일이래? 석영이야, 일출이야, 석영이야.
아. 어? 그래, 캠벨타운을 간다고?
여기 또 오늘도 문 안 열었으면 어떡하지?
어디?
<laughs> 여기 가게. 어우, 큰일 났다.
아, 결혼, 아.
결혼식 있네. 아, 이거 자리 없네 또. Oh my god이다 진짜. 아, 오늘 올 때마다 이러냐. 기가 막히, 기가 막혀. 야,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죠? 안녕하십니까, 기똥찬입니다. 제 영상 보시는 분은 아시다시피 제가 온천 여행 갔다 온 지 이틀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오늘 또 다른 데로 여행을 떠나는데 그 이유가 어, 사실은 제가 온천 여행 가가지고 그 동네 돌아다녀보고 그 동네 주위를 투어를 좀 하려고 그랬는데 같이 있던 분들하고 휩쓸려 가지고 시드니로 그냥 내려와 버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올라가는데 열 시간, 온천 한 시간, 다음날 온천 한 시간 하고 또 열 시간에서 내려왔어요. <laughs> 그래서 내려오는 길에 어디 잠시 들리려 그랬는데 오다 보니까 또 휩쓸려 가지고 시드니까지 와버렸어요. 이번 여행이 너무 아쉽고 좀 억울한 면도 있어가지고 차에 여행 장비를 그대로 놔뒀었어요. 온천 여행이 너무 아쉬워가지고 다시 또 여행을 떠납니다. 오늘은 기약 없이 떠나는 여행입니다. 목적지도 없고 뭐 할 것도 정하지 않고 그냥 갑니다. 한 이, 삼 일 푹 쉬었다가 올 계획입니다. 아까 들어올 때 보셨지만 여기가 이 경치를 보면서 식사할 수 있는 레스토랑인데, 지난번에도 여기서 식사하면서 제가 이 영상을 찍으려고 그랬는데 그때 수리한다고 영업을 안 했거든요. 근데 오늘 왔더니 오늘 또 무슨 행사가 있네요. 원래 여기서 결혼식을 많이 하는데 오늘은 장례식이네요. 저는 여기서 장례식까지 같이 하는 거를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한국 같으면은 결혼식 하는 데서 장례식하고 그러진 아, 않, 않을 텐데 뭐 호주 문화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례식을 하는 바람에 땅에 아마 개인 자격으로는 아마 들어갈 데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서 점심 먹으려고 그랬는데 점심 못 먹게 돼가서 빨리 점심 먹으러 가야 되겠습니다. 아, 배고파. Let's go. 구독, 좋아요. 내가 알기로는 지난 이틀 동안에 실비아가 준비한 거 다 먹어가지고 쇼핑을 좀 하러 왔습니다. 앞으로 이, 삼 일 지낼 음식도 좀 사고 술도 좀 사고. <laughs>
거의 가져왔는데 집에서. <laughs> 간단한 것만.
그러니까 가져왔지만 또 간단한 것도 사야지. 자, 식품점으로 출동.
그거 쌩! <laughs> 짜라.
오를
아, 이거 키로 삼십오 불이네.
길이 별로 없는 거 요거는.
어, 기름 없는 거. 자기 이거 좋아, 아, 이거 좋아한 게 아니라 이거 좋아했다, 이가.
응, 그치. 이거 한번 살까? 가자, 가자.
어, 가까이 오니까 또 파도가 세 보인다.
어,
저기 봐, 중간에 파도.
그러니까 사 세네. 여기 근처 캠핑장에 도착했는데 부킹을 안 해가지고 자리가 있을라나 모르겠네. 일단 오피스에 가보겠습니다.
망했습니다. 자리가 없습니다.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다른 캠핑장 찾아갑니다.
응, 괜찮아. 덕분에 또 새로운 곳에 가는 거지.
또 다른 캠핑장에 왔는데 자리가 있어야 되는데.
사우스 비치. 쉘하버 사우스 비치네. 어, 여기 새롭게 왔다. 여기 괜찮으면 좋겠다.
음, 그러게.
view 좋은데, 도야빠? 텐트 자리 없는 거 아니야, 혹시?
텐트 있어. 내가 봤어.
응.
텐트 친 애들이 있더라고.
어, 여기 좋은데?
이거 봐라.
엄마.
사람 엄청 많잖아. 와.
내가 view가 좋으니까.
<laughs> 이야.
나라도 여기 오겠다. 자리 없겠는데. 예약 안 했어.
To the left, four hundred metres along the waterfront takes you to the village. So there's cafes, restaurants, pub.
아, 어, 어, lovely.
If you don't want to cook tonight, go left.
Okay.
<laughs> Okay, enjoy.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호호호호. 자리를 구했습니다. <laughs> 야, 이름 치게 이름 바로 뜨는데. 어, 전화번호 불러, 전화번호인데, 어, 실비아 킴 이러는데, 엔알엠에이 멤버.
내일 왜? 아, 엔알엠에이. 우와!
어. 어?
와, view 맛집인데?
와, view 맛집인데?
와, 여기 좋다. 가깝고. 어?
어, 저 사람 옆인가 보다.
또 오면 되지.
자리를 구했습니다. <laughs>
<laughs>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laughs> 자식 이상하게. 와.
아까 전에 그 자리 없었던데, 그 자, 우리가 저희들이 자주 갔는데 full booking, full booking 돼가지고 자리 이리로 옮겼는데, 여기는 제가 잘 안 오는 이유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 경치가 좋다 보니까 인기 캠핑장이라서 사람 많은 거는 제가 싫어가지고 걸로 갔는데, 오늘 할 수 없이 일로 왔는데, 아, 생각보다 경치가 너무 좋네요.
여기서, 여기서 했어, 여기서 했어.
그리고 여기는 저기 자동차 보험회사, 저희들이 그 엔알엠에이 보험 십 년 넘게, 십 년이 뭐야, 삼십 년 다 돼가는 멤버인데, 그 보험 멤버들만 올 수 있는 캠핑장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전에 그 제가 이름 불러주니까 실비아 킴이라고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이름이 바로 뜨는 거죠. 멤버가 됨으로써 첫 혜택을 누려보네요.
내가 이런 사람이, 이런 사람.
<laughs> 일단 텐트 치고 바닷가 구경 가겠습니다.
아, view 좋네. 아, 오늘 저희들이 지낼 캠핑장이에요. 너무 좋아요. Thank you, 여보. 너무 좋다. 와, 너무 예쁘다.
세팅 완료! 이야. <laughs> 야, 노을이 진짜 예쁘네. 다음에 또 와야 되겠다. 생각지도 않게, 그지? 생각지도 않게 좋다, 맞지?
응, 좋아, 좋아.
이 <laughs> 짠!
자,
건배! 자, 짠!
<laughs> 고생했다, 자기야.
건배!
아우, 시원해.
아, 아이고. 아, 이거 좋다.
아, 야, 이렇게 우리 둘이 나, 진짜 오래간만이다, 맞지?
응, 응.
낚시를 안 가니까 둘이서 캠핑하는 게 잘 없다, 맞지? 낚시 가면 그래도 둘이서 낚시 가면 자주 가는데, 둘이서.
야?
아니, 장비를 챙기고 이를 장소만 있으면 수월하게 빼고 수월하게 넣으면 자, 낚시를 자주 가겠는데, 이게 막 챙기고 막 다시 넣어야 되고 하니까, 아, 어, 힘들어, 힘들어.
지금, 어. 귀찮 힘들지. 힘들지.
이제 나이 먹고 힘들어, 이제.
자, 어, 집에서 이렇게 따라 먹으면 맛있잖아. 이 와인잔 말고 좀 키 작은 거 있잖아.
아, 음.
거기다 따라 먹으면 좋은데.
오늘 저녁에 바람만 안에 안 불면 완벽하다.
그러니까. 아, 플라스틱 잔이 있었는데. 아, 이거 필요 없는 것도 또 샀네.
아, 와인 갖고 가, 와인 갖고 가.
와, 소리 봐, 소리 봐. 와.
이야.
와, 소리 봐.
뽕 빼는 용은 아니지만 잔을 드세요.
아, 기다리세요. <laughs>
땡.
자, 음, 맛있다, 맛있다.
아유, 좋다.
소금.
음, 원래 고기야.
잘, 다 익었지?
음,
음, 진짜 부드럽다.
이거 와사비야?
어, 소금. 음, 완전 맛있지? 맛있지?
소금이 났다.
깨 오늘?
음,
좀 잘라줄까?
음,
음, 너무 맛있어.
맛있다, 맞지? 음,
음. 둘이 먹으니까 이런 오버타임이 있네.
그렇지.
응.
당연하지.
된장, 생된장.
음,
엄마야, 이렇게 화난데 혼자 껌껌하게 있었네.
왜? 어머, 아, 뭐, 선글라스를 벗으세요.
<laughs>
선글라스를.
혼자 껌껌하게 있었네.
음. 야, 이 몇 년 만이고, 둘이서 이 오붓하게.
그러니까.
자리 나와야겠다, 맞지?
응, 좋네.
집에 있으면 많어.
그래. 주말 되면.
음. 이거 자주 와야겠다, 이게.
응.
일로 가야겠다. 아까 거기 말고.
여기가 좋아. 내가, 어, 어, 훨씬 좋아.
이게 훨씬 낫네. 어. 거기는 전기도 없고, 어, 조금 불편해.
좀 불편해. 응, 응.
화장실도 멀고. 다음에 일로. 시간 나면 일, 일로 오는 걸로.
이쪽으로.
어. 야, 이 된장이 한몫하네.
된장 맛있지?
음.
나 생된장 좋아해, 자기야. 예담 건데 진짜 맛있어.
음.
아빠, 나 양고기 큰 거 먹을게.
뭐 봐.
나 양고기 좋아하니까. 음, 음, 맛있어.
익었나? 오케이. 자, 건배.
음, 맛있어.
오케이.
음, 담백해.
야, 양고기.
음, 자기 안 뜨겁나?
어.
자기 들고 있어. 접시, 접시.
음.
맛있지?
음.
응, 원래 그래. 바깥에 있고.
너무 다 익으면. 그 기름기 없으니까 좋다.
음.
양고기 기름 다 띄어가지고.
이게 잘 샀다 이거.
잘 샀지?
음.
나 이렇게 파 먹는 거 좋아하잖아.
고기에 고기 넣고 명란 넣고 마늘 넣고 추 넣고.
음. 나는 명란 호박 삼합이다.
음.
맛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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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다행이다. 안 떨어뜨렸다.
음.
큰일 날 뻔했네. 파는 도망갔다 어디. 아빠 나한테 파 없지?
어, 떨어졌나 보다.
행복만 알면 된다. 젓가락질을 잘 못해가지고. 자.
예. 아.
아우. 와우. 호박. 음. 저 아빠 구워. 음? 너무 크다. 음.
음.
아빠 호박 뜨거워. 조심해.
음.
음. 기가 막히다.
음.
너무 맛있다. 호박도 잘 가져왔다, 그치?
음.
음. 너무 맛있다. 야, 이거는 그냥 한 번씩 먹어야겠다, 그치? 부드럽게 되게 부드럽다.
음.
못 사 먹어요. <laughs> 평소에.
<laughs> 음.
특별한 날만 먹어야 돼.
야, 좋다.
응, 너무 좋다. 자기랑 둘이 오니까.
음.
어? 여유롭고. 너무 좋다. 우리,
낚시할 때는 그나마 괜찮았는데.
응? 낚시?
음, 요즘 낚시를 안 하니까 둘이서 대, 둘이서 안 가나.
낚시는, 낚시 이렇게 못 먹잖아, 우리가.
음.
<laughs> 낚시 정신 없지. 너희는 그나마 안정적으로 먹잖아, 안정적으로.
음.
자기야, 마늘 몇 개 넣을까?
어, 마늘 넣고 김치도 넣고.
김치 조금, 조금 김, 요거 익으면 중간에 넣을게.
음.
마늘 몇 개 넣고. 마늘 많이 가져왔어. 사람 되려고.
<laughs> 사람이 되어라.
<laughs> 사람이 되어라. 죽을 때까지 배워야 된다. 이 사람 보고 배우고, 저 사람 보고 배우고, 반성하고.
그럼, 그럼.
<laughs>
사람이 인생살이라는 게 정말 내 마음대로 안 되잖아. 살다 보면은 정말 아, 나는 이렇게 살았는데 저 사람 저렇게 하는 행동을 보고 완전히 깨달을 때가 많잖아. 특히 우리 캠핑 다니다 보면 <laughs> 어, 우리보다 훨씬 좋은 사람 많으니까 그분들한테 많이 배우는 것 같아.
그렇지. 음, 좋은 사람 너무 많으니까.
한 따라주시오.
와인도 맛 받으시오.
고마워요.
이히히. <laughs>
안녕. 자, 짠.
자, 보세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아, 맛있다.
아으.
아, 와인 맛있다.
쌍추. 쌍추, 쌍추 너무 좋다.
벌레나. 응. 모기 있다, 자기야.
모기?
어, 나 모기한테 물렸는데 얘 모기 여기 있어, 지금. 왔다 갔다.
겨울에? 이 겨울에?
그러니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잡아!
잠깐만. 어머, 얘 진짜 웃긴다. 어떻게 잡아야 되지? 어머, 웬일이야. 모기 있다. 여보, 이거 잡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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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늘 날씨가 좀 따뜻하니까 모기 나왔나 봐. 내 피 먹고 배불러서 왔나 보다. 음, 김치 봐. 투명한 색으로 변했다. 아,
음.
너무 맛있다. 집 와서 우리 애들 그 고기 구워줘야겠다. 넣어놓고 왔는데 애들이 안 구워 먹네.
야, 이거 명란보다 낙지 젓가락이 훨씬 맛있다.
그것도 맛있어? 나 낙지는 아예 안 먹는데.
먹어봐.
난 좀 달아가지고.
음. 근데 쌈에는 낙지 젓갈이다, 야.
그래?
음. 낙지 젓갈, 와.
우와, 쌈 두 개.
음.
어, 깻잎 먹고 싶다. 어, 낙지 하나, 마늘 하나.
먹어봐. 진짜 맛있다.
또 뭐 넣어야 돼? 고추도 하나 넣어야지.
고기하고 낙지하고 고추하고.
마늘, 고추.
어.
된장 안 넣어도 돼?
된장 안 넣어도 돼. 왜냐면 낙지가 짜니까.
어. 짜진 않고 달달한데.
된장님 짜.
그래?
응.
아, 한 잔 먹. 음. 야, 와인하고 너무 웃긴다. 우리 쌈을 먹고 있다.
<laughs> 뭐 어때?
<laughs>
쌈이랑 와인이랑
음, 잠깐만.
맛이 오매하지?
음, 단맛은 많이 안 느껴지고 매콤하면서 음, 간이 되네.
음. 괜찮다니까? 어.
음, 음. 맛있네.
어.
음.
명란보다는 낙지가 좋아요.
근데 맨날도 담백한 맛이 있어.
음.
어. 아, 낙지니까 고기도 고소하게 느껴진다.
그러니까 어, 내 말, 내 말이 뭔가 있지.
신기하네. 어, 고소하지?
어.
응.
명란은 짜기만 한데 낙지를 넣으니까 고소한 맛이 있어.
응, 고소하네.
음.
음, 신기하다.
음.
어, 신기하다.
야, 김치랑 한 방.
고소하다.
예.
음. 당신 드셔.
우와.
어. 한번 좀 잘라줄게, 좀 이따가.
근데 고기 이거, 이거 안 익었잖아.
응, 그래도 익었어. 소고기 다 익었지, 자기야. 엄청 부드럽다.
안 익었어, 안 익었어.
소고기 익었어, 소고기. 이런 거 먹어봐서. 잘라줄게, 내가.
네, 알았어. 그냥 먹으면 돼. 좀 이따, 이게 좀 이따 먹지 뭐. 많이 먹었는데.
김치!
<laughs> 야, 역시 한국 사람은 김치지.
역시 한국 사람은, 어, 김치 냄새 너무 좋게. 와, 김치. 어, 향기롭다, 김치가.
음.
냄새가 아니고 이 향이다, 향.
음.
아, 야, 투명한 거 봐. 와, 어, 여보, 어떡해.
김치, 김치 뭐.
김치 너무 맛있겠다.
음.
어,
아.
이게 어떡해.
자, 건배.
건배.
네. 아유.
아, 와인도 여기 잘해먹으니까 맛있네.
그래, 뭐든지, 뭐든지 챙겨 먹어야지.
그러니까, 아, 다 이유가 있어.
음. 아, 김치 역시, 역시 기름과 함께.
맞지?
음, 육고기 기름과 함께.
<laughs> 응.
아.
어. 음.
음.
아, 투명해졌다. 김치. <gasps> 김치 싸 먹어야겠다.
음.
이야, 완전 소주 안 준다. 우리 소주는 안 가져왔잖아. 다 먹었지, 집에 있는 거.
음. 다 먹었어. 이거랑 김치랑 고기랑.
찍어드려.
싸서 먹으면 돼. 어, 와인 다 먹었네. <laughs> 저기 와인 가자. 잠깐만 기다려봐. 아,
와인과 김치.
음,
<laughs>
이게 제일 맛있다.
그래?
<laughs> 어.
오케이. 나도, 나도 고기하고
음, 너무 맛있어.
김, 김치하고
아따, 아따. 자기 김치하고 먹는 게 제일 맛있다.
와인 한잔하고.
와우, 너무 맛있다. 와.
아.
어머, 김치 이거밖에 없는데 우리 어떡하면 좋아. <laughs>
예.
아, 김치 있다 참. 한 통. 아, 바보다 나. 김치 한 통 남겨놨다.
음, 아.
김치.
여기 김치.
어떠?
음.
김치가 다 했다 오늘.
한국 사람은 김치.
김치.
음.
김치 최고다.
음.
다 필요 없어. 졌다 졌어.
아.
아, 김치 너무 맛있다.
음, 김치에다가 얹히고.
응. 왜 김치가 집에서 볶으면 이 맛이 안 날까? 그건 아무것도 안 넣는데도 맛있잖아.
음.
집에는 오만 양념 다 해도 <laughs> 별로 맛이 없다 이거.
음. 음.
기름이었어.
음.
그치? 이걸 싸 먹으면.
고기는 김치.
음, 거기 김치 일 등. 음.
아야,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아. 음. 어.
<laughs> 야, 끝났다.
너무 맛있다. 음.
끝! 오늘은 이게 다 했네. 이게 다 했다. 야.
음. 너무 맛있다.
음.
너무 맛있지?
음.
음.
야, 우리 이러다 보니까 유튜버 갑자기 먹방 유튜버가 됐다. <laughs>
아니, 먹방은 덤이지. 여행 다니면서 먹는 게, 먹는 게 오십 퍼센트 차지해.
짠.
맞잖아, 자기야.
음, 뭐야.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는 거.
음.
여행이 될 건가?
음.
어머야. 좋은, 좋은 거 보고 맛있는 거 먹는 거.
음. 어우.
여러분.
아이고.
<laughs>
해도 해도 너무. 아니, 뭐 먹방 프로예요?
아니, 남은 거 버리기 아깝잖아.
참나.
안주도 없고.
안주예요?
<laughs> 네.
밥이 안주예요?
밥 안주가 최고예요, 여보.
해도 너무하네.
여보, 이거 안주로 먹을까? 여보. <laughs> 알라보. 근데 이거 까고 싶은데 다 못 먹을까 봐 못 가겠다. 어?
응.
수박은 아예 못 자르겠다. 우리 둘이 먹지를 못하겠다.
맛있다 이거.
괜찮지?
어.
<laughs> 거봐, 여보. 자기야, 그거 넣어서 맛있어. 낙지볶음. 맞지?
음.
음!
안주, 안주로 딱이네 야.
내가 잘했지?
어, 잘했어.
거봐.
야, 기가 막히다 야. 양파 끝내준다.
거봐, 거봐. 얼마나 좋아. 안 버려도 되고 다 먹을 수 있고. 너무 좋잖아. 우리 들어오니까 다 먹어진다. 응?
음.
안 그러면 또 버릴 텐데 내가.
음.
음, 너무 맛있다. 그래, 여보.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쓰고 하고 싶은 거 하고 돈 걸로 막 쓰고. 어?
이제 쓰면서 사는 나이야. 어? 자기나 나나.
여기 화장실 겸 샤워장 왔는데, 근데 화장실에 음악이 왜 이렇게 큰 걸까요? <laughs> 샤워하고 오겠습니다. 짠! 짠! <laughs> 취침 준비 끝! 안녕히 주무세요. <laughs>